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안녕하세요.
편집자와 주인장입니다.
예, 주인장인데요. 오늘은 좁은 타워를 깨려고 왔습니다.
가장 좁은 아
예, 말없이 진행하세요. 예, 깨는 건 좀 재미없, 깨는 건 재미없으니까 다음으로. 예, 다음 스테이지로 왔고요. 갈록색이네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버린 주인장 클래스.
다음으로 빨간색, 다음으로 빨간색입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예, 다시 파란색으로 왔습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갈, 예, 다시 왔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시 왔고요. 다음, 다음으로 왔습니다. 다음, 다음 색깔인 핑크색으로 왔습니다. 그 다음으로, 그 다음인, 그 다음인 노란색으로 왔습니다.
빨리 약 먹, 빨리 갖다 놓고 와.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시 주황색으로 왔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갈색으로 왔습니다. 그 다음으로 흰색이, 흰색이 있네요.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초록색이네요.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어, 안 갔어?
에? 초록색이네요.
안 갔어?
초록색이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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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아니 자꾸 갔다 와 갔다 나갔다 갔다 나갔다 해가지고 안 됩니다.
이러면 어쩔 건데? 이러면 어쩔 건데?
이제
흰색과 초록색이 살짝 합쳐져갖고
연 연한 초록색이네요. 그 다 연한 초록색 연한 초록색 연 연한 초록색이네요.
개 연한 초록색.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나연아 알아보면
네, 다시 왔네요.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여섯 명 되면 큐 앤 에이 할 거니까 많은 구독 바랍니다. 아, 사실 한 명만 있어도 돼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네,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참여한
네, 마짐, 네, 마젠타 색깔로 왔네요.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이제 분홍색으로 왔, 연한 분홍색으로 왔네요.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민트색으로 왔네요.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전 민, 전
예, 파랑색으로 왔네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하, 예, 파랑으로 넘어왔어요.
파, 파랑으로 넘어왔어요.
근데 여담, 근데 여담으로 지금 플레이하고 계신 분이 민트 초코를 좀 싫어해가지고, 음, 민트에 나오는 부분을 살짝 없앴어요.
제가 주인 초코를
안녕하세요. 아, 주인, 주인장은 싫어해요.
민,
주인, 형이,
저는 민트 초코를 싫어해요.
형제의 형이, 형, 형,
제, 쟤도 싫어요, 쟤.
형도 싫어하고, 쟤도 싫어하고.
형제티비 말고 이름을 바꿀라, 바꿀.
저는 아오인, 저는 아오인데 왜 쟤로 부르게 될까요?
그러면 형 아우라고 하냐?
형, 아우! 아, 그럼, 수준 티비, 아, 수준 티비로
준수 공사공육 티비로 가죠.
너의 모든 걸 다 원해 원해 원해.
준수티비로 흰색인 지, 연, 옅은 회색이네요.
너의 모든 걸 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노랑.
노랑이네요.
저 민들, 저는 노란색 안 좋아하니까 넘어갈게요.
끝. 예, 노랑, 저는, 저는 노란색 좋아하니까 넘어갈게요.
얼음!
아, 민수는, 아, 어, 파랑색으로,
제가 순간이동으로 파란색에 왔습니다. 이거 그냥 외럽으로 가면 되지 않나?
예, 승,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만이야.
못했네. 에, 음, 너무 좁아 터졌는데요.
당연히
피가 벌써 반이나 깎였어요.
이것도 뽀록! 이것도
피가 벌써 반이나 깎였네요.
<laughs> 다시 가야 돼! 순간이동으로 다시 왔어요.
아, 순간이동으로 들어왔습니다.
순간, 순간이동으로
사실 순간이동은 현실에서 불가능하지만요.
올랐습니다.
순간이동 한 게 아니라 내가 편집한 거야.
편집한 게 아니라 그냥 네가 일시정지.
일시정지한 거구나. 어쩔 수 없이 가장 좁은 타워는 포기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오징어 게임 콘텐츠로 변경됐어요.
따따따 따따따 따다다다다다다
조용히 해요. 참가하는 건 재미없죠?
따따따
참가하는 게 재미없죠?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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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지금 열리고 있네요. 아, 스페이스,
첫 번, 첫 번째 게임은 스페이스 바입니다.
스페이스 바라고요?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무서워입니다. <laughs>
아니, 아, 아, 에이, 아, 일단 빨리 시작하죠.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 야, 내가 할게. 음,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건너뛰기.
갑니다.
예, 지금 멈췄고요. 예.
그린 라이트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왜 안 죽지? 어?
일 초. 얘 왜, 얘 뭐, 어떻게 멈추는 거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Right, right. Green light. 무궁화 꽃이 먹었어요.
무궁화 꽃이 피,
어, 뭐야? 프론트맨? 무궁화.
무궁화
<laughs> 무궁화. 넉다운. 무궁화 꽃이 먹었습니다.
꽃이 피었습니다.
아니, 뭐,
안기모띠 안고못띠 안기모띠 안기모띠 안고모띠.
이, 이, 이거. 야, 내가
네, 두,
얼음이라고 하면 멈춰라.
자, 이제 두 번째 게임으로 가겠습니다.
아직 나만 안 돼, 추.
네, 그럼 두 번째 게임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네, 지금 두 번째 게임으로 가겠습니다.
사 번. 아니! 요호!
아, 두 번째 게임으로 가겠, 바로 가겠습니다. 와, 바로 두 번째 게임으로 갔네요. 네, 다시 스킵.
오, 나이스.
아, 세모로 갔고요. 와, 진짜 세모네요.
너의 모든 걸 다 원해, 원해, 원해. 어. 너의 모든 걸. 아이씨.
역시 돈, 제작자께서 돈이 좋긴 좋나봐요. 아, 신, 신께서 비, 신, 신께서 기도하면서 하고 있네요, 지금.
너 같으면 안 하겠냐? 틀리면, 틀리면 죽는데? 나도! 승리. 너의 모든 걸 다 원해.
세 번째 게임으로 갈게요.
얼음!
내가 다섯 번째? 다섯 번째가 그 제, 다섯 번째가 그 제기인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다섯 번째요.
이때, 워싱씨. 워시, 워싱씨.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딱 중간. 지금이지! 납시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예, 공기놀이는 재미없으니까 건너뛰고, 예, 건너뛰겠습니다. 스르르르.
둘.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어?
딱 이 정도. 가자. 됐다!
됐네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먼저 가가지고,
선두로 달리고 있는 민수. 아, 제발.
아, 다시 건너뛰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성공!
네, 성공했고요. 기다리는 시간은 재미없으니까 건너뛸게요.
뭐지, 이거?
철도역.
아, 그. 꼬마야, 꼬마야, 그거구나.
예, 꼬마야, 꼬마야, 그거예요.
똑똑, 누구십니까? 꼬마입니다.
잘 가시고요.
들어. 어떤 걸로 하래?
예, 이, 이렇게 돼, 이렇게 징검다리 되어 있고요. 이미 다 아니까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탈락을 해.
다음에 만나요. 안녕! 구독자는 못 얻었다.
안녕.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